처음 보는 사람과 마주 앉았을 때 분위기는 싸하고 머릿속은 하얘지고 저기, 날씨가 좋죠? 라고 말하며 몇 마디 못하고 대화가 끊긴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도 몇 번의 소개팅 자리에서 이 침묵을 마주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말 잘하는 사람들은 애초에 대화법 그 자체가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말 한마디도 어색하지 않게 시작하고 상대가 말하고 싶게 만들고 분위기까지 편안하게 만들죠. 이건 타고나는 게 아니라 감춰진 방법이 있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누구와 만나든 어색치 않게 대화를 시작하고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고 대화 주도권을 잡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걸 익히면 소개팅도 상견례도 첫 직장 생활도 자연스러운 대화로 바뀔 거예요. 첫 번째, 관심사 기반 질문부터 던져라. 요즘 뭐하고 지내세요? 날씨가 참 좋네요. 혹시 이런 말부터 꺼내본 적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대화의 반은 이미 막혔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일까요? 이런 질문들은 대부분 형식적인 인사로 들리고 대답도 짧게 끝나기 쉽습니다. 네, 잘 지내요. 네, 날씨 좋네요. 그리고 나면 어색한 침묵만 흐르죠. 그런데요, 말을 잘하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접근 방식이 다릅니다. 그들은 상대의 이야기를 끌어낼 수 있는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는 관심이라는 따뜻한 감정이 담겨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요즘 시간 나실 때는 뭐 하세요? 최근에 재밌게 본 영화 있으세요? 혹시 이 동네 자주 오세요? 여기 분위기 참 좋네요. 이런 질문들은 얼핏 보면 가볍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은 상대의 세계를 조심스럽게 여는 열쇠입니다. 단순히 말문을 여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관심 있어요라는 이야기를 부드럽게 전달하는 방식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타이밍과 톤이 중요합니다. 준비된 멘트처럼 느껴지는 말투나 딱딱한 질문은 오히려 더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질문을 던지기 전엔 상대를 먼저 관찰하세요. 옷차림, 표정, 손에 든 물건, 지금 서 있는 공간까지 그 디테일 안에 자연스럽게 이어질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질문으로 이어갈 수 있죠. 가방 되게 감각적이네요. 혹시 디자인 관련 일 하세요? 오늘 표정이 되게 밝으세요. 좋은 일 있으셨어요? 이렇게 지금 이 순간에 어울리는 질문을 던졌을 때 상대는 경계심을 내려놓고 마음을 엽니다. 이 첫 단추만 잘 깨면 그 다음 대화는 훨씬 자연스럽고 깊이 있게 흘러가게 돼요. 두 번째, 상대 키워드를 잡고 파고들어라. 자, 이제 대화를 시작했어요. 처음엔 조금 어색했지만 다행히 상대도 슬슬 말을 꺼내기 시작했죠. 그런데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상대가 무심코 꺼낸 이야기 속의 키워드를 놓치지 않는 것. 이걸 놓치면 대화는 금방 끊기고 말아요. 그 다음은 어색한 정적만 남게 되겠죠. 예를 들어 상대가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요가 시작했어요. 그때 만약 이렇게 대답하셨다면 위기입니다. 아, 그렇구나. 이걸로 끝났다면 대화도 거기서 마침표 찍혔을 겁니다. 하지만 프로는 다릅니다.
그들은 이 한마디에서 바로 확장 가능한 키워드를 잡아냅니다. 오, 요가요? 혹시 시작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세요? 저도 요가 관심 많은데 처음엔 동작 익히기 어렵지 않나요? 이렇게 단순한 되묻기가 아니라 궁금하다는 제스처를 포함한 의문을 통해 당신의 이야기 난 더 듣고 싶어요라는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이런 질문들이 이어지면 상대는 분명 이렇게 느낄 겁니다. 진심으로 이야기를 들어주네라고 말이죠. 이것을 파고드는 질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질문을 던질 때 조사하듯 캐묻는 느낌이 들면 상대는 금세 경계합니다. 그래서 같이 궁금해하는 톤이 훨씬 자연스럽고 편하네요. 와, 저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재밌어요? 이런 식으로요. 톤과 리듬만 살짝 바꿔줘도 대화 온도가 확 달라집니다. 그리고 절대 빼먹지 말아야 하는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짧고 진심 어린 리액션. 이런 반응들이 모여서 상대의 말문을 자연스럽게 열어주는 결과를 만들 겁니다. 이 흐름만 기억해도 여러분의 대화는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흘러갈 거예요. 세 번째, 나의 경험으로 자연스럽게 확장하라. 이제 어느 정도 분위기도 풀렸고 상대도 슬슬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어요. 여기까지 오셨다면 아주 잘하신 겁니다. 그런데 계속 상대만 말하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대화는 점점 딱딱해질 수 있습니다. 처음엔 편했지만 점차 상대가 피로함을 느끼고 대화도 결국 끊기게 되죠. 그래서 이쯤에서 꼭 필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내 경험을 자연스럽게 얹어주는 것. 예를 들어 상대가 요즘 카페 탐방에 빠졌어요 라고 말했을 때, 어? 저도요. 며칠 전 홍대에 분위기 좋은 카페 다녀왔거든요. 이렇게 우리 좀 비슷하네요라는 경험 기반의 공감 신호를 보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경험을 통해 동감과 공감을 한 뒤 다시 상대에게 질문하는 구조를 쓰면 대화는 정보 교환을 넘어 감정이 오가는 소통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포인트. 내 이야기로 대화를 가로채면 안 됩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은 자기 경험을 잠깐 꺼냈다가 다시 부드럽게 상대에게 되돌려줍니다. 이 세 가지만 익히면 누구와도 5분 안에 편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전략 중 여러분이 가장 먼저 시도해보고 싶은 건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 하나하나가 콘텐츠를 만드는 저에게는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대화와 더불어 그 자리를 좌지우지하는 중요한 요소가 한 가지 더 있죠. 바로 분위기입니다. 진짜 고수는 상대의 말투, 표정, 손짓 같은 분위기를 읽고 본인의 분위기로 자리를 주도해 나가죠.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는 분위기를 파악하는 방법과 상대의 분위기를 읽고 분위기 있는 사람이 되는 기술에서 풀어가겠습니다. 지금 바로 실전 대화 고수로 바뀔 여러분, 기대해주세요.